뱀을 쫓는 꽃이라면 결명자, 봉선화를 먼저 떠올리지만 뱀이 싫어하는 강한 향을 풍겨 뱀꽃이라고도 불리는 마리골드도 있습니다. 마리골드는 이름이 참 많은 꽃이기도 한데요. 금잔처럼 보여 금잔화, 황금빛, 주황빛이 새벽빛을 연상시켜 서광꽃, 생명력이 길어 천수국, 만수국으로도 불립니다. 마리골드가 금잔화로 불리고 금잔화가 마리골드로 잘못 알려져 이 둘을 혼동하기 쉬운데요. 마리골드와 금잔화는 같은 국화과이지만 속이 다른 별개 식물입니다. 마리골드는 해가 뜨면 꽃봉오리를 활짝 열고 해가 질 무렵이면 다시 꽃봉오리를 닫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셰익스피어는 마리골드는 해와 함께 잠들고 아침엔 눈물로 깨어난다라고 했는데요. 서양 사람들은 마리골드 꽃이 덜 피면 비가 오거나 날씨가 궂다고 점치기도 했답니다.